안녕하세요. 저는 코스맥스 임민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린이용 화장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화장을 하는 어린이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아이들은 성인에 비해 민감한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의 화장품 사용에 대해 우려하시는 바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 화장품이 일반 화장품과 어떻게 다른지, 국내에서는 어린이 화장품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장품법 시행규칙에서는 영유아 및 어린이의 연령 기준을 영유아는 만 3세 이하, 어린이는 만 4세 이상부터 만 13세 이하까지로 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국내 규정상 화장품의 유형으로 영유아 제품류는 스킨케어 제품군으로 유형이 정해져 있으나 어린이용 제품류는 별도의 유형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이에 2018년경 식약처에서는 만 13세 미만의 어린이용 제품류를 화장품 유형에 추가하고자 하였는데, 이 경우 어린이용 화장품을 공식화하여 정식으로 인정하게 되어버려 어린이의 화장 문화를 조장할 수 있고 이를 이용한 상술이 우려되어 해당 방침을 최종 철회하였습니다. 대신 화장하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화장을 시작하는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는 추세를 고려하여 어린이용을 표방하는 화장품에 대한 안전관리를 강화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영유아 또는 어린이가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임을 표시 광고하려고 하는 경우 제품별 안전성 자료를 작성 및 보관하도록 법을 제정하였습니다. 따라서 화장품 회사에서 어린이용을 표방하는 화장품을 출시하고자 하는 경우 안전성 자료를 구비하는 과정에서 일반 화장품보다 까다롭게 검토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우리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화장품인 만큼 안전성에 대해 충분히 검토하여 안전한 제품들을 어린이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